우리 카드가 함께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탄피와 탄두를 감싸려면 더욱 믿음직합니다. 세계유산 축전 안동. 금융 서비스까지 한 번에. 초섬세, 초필살, 초강도, 초집중으로 세척해도 찝찝하죠. 이런 빌릴 수 있는 용기는 돈이 돼. 더 멀리 보며 더 밝은 내일을 만듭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희한한 대회. 그 이유는 바로 부드러운 맛과 풍부한 향 때문이죠. 육백오십 년 전통의 프리미엄 맥주를 즐겨보세요. 발포하라! 친환경 발포제로 만들어 유해물질 걱정 제로. Welcome to 파바 디저트랜드. 파리바게뜨. 대단하다, 대단해. 빠르기도 빠르기지만 정확한 도착까지. Tee off 시간은 공이 티에서 떠나는 시간. 내게 주어진 미션 한 놈뿐인가? 디자인까지 모두 잡은 수제 맥주. 깨끗한 나라 허브 샤워. 안녕하세요. 현대차증권의 자산지킴이 레오예요. 예. 저는 지금 마음의 준비가 됐습니다. 성과 포럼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박수 박수. 세상에 이렇게 착한 사람이 있다니. 복잡한 업무의 자동화는 어려워요. 지금 이거 완벽한 자동화라고 할 수 있을까요? 미래를 알고 있는 거 아이가. 대답해봐라! 그 중에서도 제일 위에 있는 게 바로 이 롤스로이스죠. 말 그대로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첨성대는 하늘의 별을 관찰하고 연구하던 시설로 매장 진열 및 창고 보관 상품을 완전 폐점 세일합니다. 무료로 교육받고 케이티 자격증까지 지원받을 수 있대. 알씨카 하나로 즐기는 나만의 레이스. 일부러 마음먹고 행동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구 엠비씨 문화탐방 세계문화유산 다낭. 초축 용접이 완료되면 피지 클램프를 해체하고 후속 용접을 진행합니다. 여기 두 대의 노트북 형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둘 중 무엇을 사야 할까요? 밀리터리 테스트 통과로 검증된 내구성! 지금 제 뒤엔 특이한 호텔이 있습니다. 도전을 시작하기에 앞서 참가자 각자가 혼자 출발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침실이 왜 이렇게 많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그리고 이 대형 티비로 넷플릭스도 마음껏 볼 수 있습니다. 인류가 물고기를 만난 것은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오랜 인류 역사에서 물고기는 우리가 미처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역할을 해오게 된 것이죠. 뚝배기는 흙으로 만든 옹기라서 자세히 보면 표면에 미세한 구멍이 있어요. 신규 매장 오픈 준비로 아주 바쁜 날이었어. 여느 때처럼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는데 퇴근 시간이 다 됐는데 여자친구한테 문자가 온 거야. 이게 다 바디프렌드라서 가능한 일이야. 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인데다 하루 매출이 오억 원을 넘을 정도로 손님들로 북적였다.
음식 고고학은 고고학 연구의 성과를 이용하여 말은 수학이 아니다. 한자에서 온 말에 우리 도서고를 붙여 말하는 것 자체가 고소찰찰 쫀득찰찰 찰옥수수 한 입만 베어 물면
맛있어. 아, 찰진이 맛 겨울에도 맛있어.
모든 일이 찰떡같이 이루어지는 만사형통 신묘한 찰떡 아이스 찰옥수수. 물어봐줘서 정말 고마워. 나는 사 혹시 본 적 있니?
제일 운이 좋은 넘버 블럭이야. 난 행운의 숫자 칠, 이곳은 행복해.
십이 다음이지. 난 십과 삼 뭐라고 부르든 난 나야.
정말 고상해 보이지. <laughs> 난 시간이 오래 걸려. 열일곱 개를 그리니까 윙윙 앵앵 모두 밖으로 나와 춤을 춰. 재활용 방법. 모든 플라스틱 병은 초록색 수거함으로. 파란색은 멋져. 수영장의 물처럼 깊고 넓은 바다처럼.
맥도날드 아저씨 농장이 있네. 이야 이야요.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버스. 달콤한 자장가를 불러. 신나는 댄스 함께 펭귄 댄스. 오른쪽 날개 오른쪽 날개 하루 종일 흔들어. Come on. 휙휙 좌우로 무릎 흔들어 같이 해골춤을 추자. 내가 뭔가를 누군가를 동경하는 거, 그건 불가능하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나 같은 거 싫어한다고. 당신은
죽은 배신자의 어떤 부분이 유리할까? 그래 맞아. 네가 우리까지 팔아넘길 배짱이 없었으니 그랬겠지. 내가 시장에 가져가서 시몬의 빚을 갚을게. 사람들 몇 명 부르면 돼. 그의 직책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고. 네가 지금 모르고 있는 건? 오늘 그 못생긴 코 베어보고 싶은 거야? 어젯밤 파르티아 경기 봤어? 다리우스가 말처럼 뛰었어. 가던 길 가시지, 길거리 선생. 이봐, 가던 길 가라. 어디로 간대요? <laughs> 정신? 우리 아들을 알아요? 잘못된 삶을 버리고 그를 따랐어. 잘못된 삶을. 우리 민족을 등쳐먹고 산 집 따윈 필요 없어요.
아니 사람이 알고나 갇혀 있어야지. 씨발 두 달째 이게 뭐하는 짓이야? 어?
아, 아저씨, 여기 뭐하는데요? 어? 나, 나 그럼 언제, 언제까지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좀 가르쳐줘. 어? 아저씨! 아! 야, 이 씨발! 너 따위가 주인님의 뜻을 가늠할 수 있겠나? 이제 그만 멈춰. 이 벗구나. 불처럼 공격하고 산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자, 더 빨리 움직이자고.
남만의 산, 내가 왕이고 하늘이다.
호랑이에게서 강아지가 나오겠는가?
오, 에단내 힘 좋은 신참이 들어왔군. 아니, 그런데 어쩌다 그 망나니 공주 눈에... 아, <clears throat> 방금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하세. 기억이 닿는 한 오직 승적의 삶뿐이요. 살겁으로 인이 박힌 눈이로다. 극선포 염중파멸. 생각보다 실망스러운걸. 풍진팔격! 몸뚱아리가 튼튼한 것뿐이야. 빌어먹을. 너는 내가 만든 최고의 작품이다. 결국 넌 모조품일 뿐.
니 거 줘봐. 좋은 건 같이 써야지.
야, 다른 애들은 다 휴가 갔는데 우린 뭐야?
라랄라랄라라 라랄라랄라라.
짜릿한 공연을 즐겨보자고. 기타의 전율은 전염되는 거야. 떨어져 나간 손발을 다시 붙이는 건 어렵지만. 그래, 이 형님이 나설 차례로군. 자, 가자!
이 나라에 크립토를 읽을 줄 아는 여성분이 계셨다니 놀랍네요.
아, 저 스승님. 아, 우선은 돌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너 말이야, 선배랑 같이 있는 게 더 좋을 거야.
아이, 부탁이니까 제발 좀 가. 어?
아, 난 그런 거 필요 없어.
오, 앨리스. 음, 다시 잘해봐.
이게 왜 생각이 안 나냐고 왜? 장문사형이 공부 좀 하라고 구박할 때 들을걸. 거기 신입, 본인이 너무 한가한 것 같지 않아? 아, 맞다. 요가 선생한테 가서 물어보죠. 요가 수업을 들었었어요. 어, 그래. 아, 다들 진짜 열심이구나. 그 인간은 말이야, 그 아이가 고아라는 걸 알고 데리고 와서 전쟁 도구로 만든 놈이라고. 어, 내 플레이어는 회복 유물은 전부 엘프들에게만 나눠주고 말이야. 난 화염의 칼날로 매일같이 공격만 하게 한다고. 놈들이 몰려오는군. 대장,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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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뉘신지. 그런다고 역병을 막을 방도가 생길 것 같으냐? 하루에만 수십 명이 굶어 뒤지는 판인데 이거 뭐 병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굶어서 뒤져버리겠네.
잠을 깨운 건 네 녀석인가? 너의 숨결마저 얼려주마. 썩을 놈들! 지들이 뭔데 이야기하지 마라. <laughs> 그래도 알고 계시죠?
호호호! 많이들 먹어요. 당신을 위한 요리로 한가득이에요.
아무도 내 말을 안 믿지만 말이야. 에, 그러니까 장담은 못하지만. 좀 늦으셨습니다, 총무사제님. 성물은 잘 가져오셨... 너 새이냐? 야만족의 분노를 느껴봐라! <laughs>
무릇 핏줄이란 지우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고 놓으려 할수록 더 그리워지는 법이니라.
<laughs> 역시, 역시 사탄놈은 믿는 게 아니라니까. 주목! 다들 앉으시게나. 드디어 만나게 됐군. 망할 놈! 어이! 또 내 술을 훔쳐 마시는 거냐?
지휘관님, 저는 위생병입니다. 저희는 지휘관님을 따를 것입니다.
자네가 그런 말을 할 줄은 몰랐네. 그대는 자신의 지략을 써달라고 온 자인가?
<laughs> 나 말이야, 나 계속 약이 있었는데. 레아야, 왜 그러느냐? 괜찮니? 아직 할 일이 남았단다.
연아...
줄인 배를 채우고 싶군. 가까이 오너라.
전투모드 작동, 적 섬멸한다. 소중한 친구를 지킨다.
어리석은 자여, 끔찍한 고통을 맛보여주지.